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토미카월드채널 넘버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할 토미카는요, 토미카 칠 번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 four-door Group R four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 차는 파란색이라서 깔끔하고 눈에 잘 띄는 색깔입니다. 앞모습입니다. 앞모습을 살펴보시면 본네트가 있고 헤드라이트 등이 있고 헤드라이트 등 옆에 그릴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등 위에 스바루 마크가 있고 영어 글씨로 스바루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왼쪽 옆모습입니다. 왼쪽 옆모습을 살펴보면 문이 있고 타이어가 있고 휠이 있습니다. 휠은 금색깔입니다. 왼쪽 문도 역시 스바루 마크가 있고 영어 글씨로 스바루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을 살펴보시면 브레이크 등이 있고 번호판이 있고 날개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등 맨 밑에 스바루 마크가 있고 영어 글씨로 스바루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오른쪽 옆모습입니다. 오른쪽 옆모습을 살펴보면 문이 있고 타이어가 있고 휠이 있고 주유구가 있습니다. 오른쪽 문에도 역시 스바루 마크가 있고 영어 글씨로 스바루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윗모습입니다. 아랫모습입니다. 기능은 서스펜션만 있습니다. 이상으로 토미카 칠 번 스바루 임프레자 WRX STI four-door Group R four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